BJ 떵개입니다. 네, 오늘 먹방은 네, 자메이카 치킨이나 메뉴 상담에 보시면 다 있고 유튜브 구독 좀 해주시고 그리고 떵개 신청 많이 해주십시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알람 뿅땅이야 사디카 감사합니다. 네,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메이카 치킨은 이게 양보다는 그 맛을 먹는가 보다. 너무 비싸다. 너무 비싸네.
맛을 먹지. 치밥이죠, 치밥.
일단 이거 넣어서 먹겠습니다. 야, 양품이. 야, 무엇입니까?
다들 추천 질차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생방입니다, 생방. 아, 우리 호호호님, 별풍선 100개, 100점. 아,
감사합니다. 뿌잉뿌잉 잘 쓰겠습니다. 와. 아, 이거는 밥을 두 개 넣어야 돼.
두 개 넣어야지. 아, 우리 천양님 또 10개 고맙고요. 천양님 반가워요.
야, 겁나 오메.
양이 줄은 게 아니라 너무 비쌉니다. 저희가 많이 제대로 먹으려면 더 많이 시켜야 되는데 돈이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우리 사장님 10개 고마워요.
저희는 이게 배달 오면 설탕을 주거든요. 콩국수는. 네, 소금 안 줍니다. 설탕 줍니다. 무조건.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니까 좀만 넣자. 이렇게.
이거 마지막에 먹는 게 낫지 않나?
아, 이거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와.
어때? 대박이다. 조합 죽이나.
와, 죽인다.
전 미리 먹었어요. 아까 그래서 조금 늦게 온 겁니다. 미리 먹었습니다.
와, 잘 보이십니까? 와, 진짜 부드럽고, 진짜, 와, 맛도 맛있습니다. 소스가, 뭔 소스가, 칼리 소스인가?
사장님 10개 고마워요.
어. 와, 진짜 맛있어. 음.
턱시도 형님 한 개 고마워요.
어.
김치 없어졌네요. 김치. <laughs> 아, 우리 호호호님 100개. 와. 아, 우리 또 호호님 고마워요. 100개.
어. 와.
야, 하루 두 번 해서 식비가 많이 들어요. 많이 시키면 많이 시키는데 식비가 많이 들어요.
음.
히디니님 1-1 귀요미 고맙고요. 우리 이분이 반갑습니다. 이분이 반가워요. 자메이카 맵나? 안 매워? 맵진 않대요. 매운 소리가 아니에요. 히디니님 2-2 귀요미 고마워요. 이분이 반갑습니다. 아, 이분이 오자마자 100개.
음.
와, 이분이. 아이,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와, 깨진다.
다들 추천 질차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추천 질차.
음.
뿅뿅이 누나 3-3 귀요미 고마워요.
어메.
와, 얼굴만 하다. 이런 치킨 어때?
야, 진짜 좋아.
<laughs> 딱 좋아? 콩국수는 후식으로 먹는 겁니다. 콩국수는 후식. 원래 밥 먹고 후식 있잖아요. 콩국수는 후식이에요, 후식.
우리 중계방에서 방송하기님이 한 개 고맙고요. 자메이카 8조각이면 <laughs> 맨날 시켜 먹죠.
그러니까요.
<laughs> 맨날 시켜 먹죠.
양이 진짜 얼마 없네요, 이거.
저 25살입니다. 25살. 자메이카 17,000원이었나? 맞지? 17,000원?
일단 들어오시면 추천 한 번씩만.
예, 들어오신 분들 일단 추천 질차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생방입니다, 생방. 지금 추천이 얼마 안 돼요. 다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와.
아, 우리 정조 나으리님. 아, 식욕 못 참고 또 100점. 아, 우리 정조 나으리님 고맙습니다. 우리 치타님 S급 아이디네. 또 팬클럽 하나 고마워요. 여동생아 물티슈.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무지입니다. 네. 이거 깨물 때 진짜 조심하게 깨물어요. 이빨 나갑니다, 이거.
여동생 살 빼고 출연합니다. 여동생은 살 빼고 나서 먹방 할 겁니다. 여동생 장난하게 잘 먹습니다. 여동생도.
아, 너무 맛있었어. 너무 빨리 먹고 있다.
천천히 먹어라. 시간 많이 얼마 없다. 많이 남았다.
그래요, 좀.
지금 우리 기다리신 분들 얼마나 많은데. 얼굴 한번 닦아라 여기.
와, 진짜 자메이카. 부드럽습니다, 살이.
하민님 반가워요. 우리 보름끼치네님 한 개 팬클럽 고마워요. 이게 향신료 많이 안 나요. 향신료 같은 거 안 나지.
음.
약간 매콤한 것도 있고 달달한 것도 있고.
음.
입 한번 닦아라. 입. 여기 보이죠?
됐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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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볼이 묻었나? 응, 응.
여기 여기. 됐다.
와!
우리 히딩뿅뿅님 날뛰고 있다고. 고맙습니다. 또 101개. 와, 너 오늘 많이 터지네요. 고맙습니다. 저희 떵개는 별풍이 터져서 먹는데 집중은 합니다. 먹방이기 때문에 <laughs> 양해 부탁드립니다. 먹는 데만 집중을 다해서.
어.
치타니 한 개 고마워요. 근데 이게 조합이 진짜 잘 맞습니다.
음.
이게 조합이 진짜 잘 맞아요.
음.
피자 vs 치킨님 또 한 개 팬클럽 고마워요.
와.
세이님 한 개 고맙습니다. 예, 저희가 베스트 BJ 신청했는데 다들 추천글 한 번씩만 써주세요. 공지사항에 올려놨습니다. 양식 보시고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와, 소리가 장난 아니다. 죽이네.
너무 행복합니다. 예. 와.
야채는 필수지. 건강에 좋으려면. 아, 개떡, <laughs> 동생 이미지 관리 좀 해주라고요.
<laughs>
<laughs> 일 좀 닦을래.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닦아라.
아, 괜찮습니다. 뭐 먹을 때. 전 제 방식대로 먹고 싶습니다. 네. 제 방식대로 먹고 싶어요.
우리 떵개 방식대로 먹고 싶대요. 원래 무치고 먹는 겁니다. 먹방 할 때는.
와.
다들 추천 절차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주말엘라님 5개 고마워요.
음!
아니 호호호님, 아 너무 주신 거 아닙니까 우리 호호호님. 아 100개 고마워요.
아.
아, 마지막 하나다.
아깝나.
따로 먹어봐, 일단. 밥부터 먹고.
밥도 먹고. 치킨 맛으로만 먹지.
따로 먹어봐. 음.
오늘 많이 안 덥나? 괜찮나?
음.
콩국수는 마지막 후식. 마지막 후식. 딱 시원하게.
음.
야채를 많이 좋아하고 뚝배기가 생각보다 여기 인심이 좋아요. <laughs> 아, 우리 아들도 덩키네이처는 야채 좀 잘 먹었으면 좋겠나요? <laughs>
음.
따니님 중계방에서 5개 고맙습니다.
어.
스티커 하나 고맙습니다. 우리 꼴통고님 고맙습니다.
아.
4개. 꼴통고님 고마워요. 아, 우리 이진이 백구.
떡국. 멍멍멍멍.
이진이 백구 고맙습니다. 덩콩 팬클럽. 응, 알았어. 어차피
아, 진짜 아깝다. <clears throat> 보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십시오. 중계받는데. 이거 한 입 드리겠습니다.
와, 진짜 식욕 자극이다. 지린다 그냥. 와.
와, 자메이카 진짜 맛있네요. 와.
아깝나. 야, 이제 맨날 이거 먹겠다. 자메이카.
와.
아, 우리 이분님 100개, 이분님 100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코지 하데스님 반갑습니다.
와. 와.
역시 오돌뼈제.
아, 맛있다.
손 딱 깨끗이 닦아주고 이제 콩국수 천천히 먹어라. 이거 시간 너무 많이 남았다.
와. 어메.
<laughs> 천천히 천천히 먹어. 시간 너무 많이 남았다 이거. 녹방이 금방 끝났다 이거. 지금 시청자분들도 많은데.
와, 지금 몇 분 들으셨나?
치킨 두 마리 살라다가 너무 비싸서 한 마리 시켰어요. 한 마리. 너무 비싸서.
아, 이거 콩국수는 그거네. 검은콩.
검은콩?
검은콩 콩국수입니다. 예.
오, 색다릅다.
네, 오늘도 이렇게 갑니다, 오늘도. 일단 비주얼 한번 보여줘야겠다. 와, 콩국수. 여름에 많이 드십시오. 네.
어때? 그냥 녹아? <laughs> 안녕님 두 개 고마워요. 예, 요꼬지 하데스님 다음에 보게요. 들어가세요. 진해? 예, 치킨 벌써 다 먹었어.
설탕을 다 안 타기 잘했네.
달아? 아, 두 개에 콩국수 말아 먹어야겠다. <laughs> 아, 근데 괜찮을 것 같아요. 진짜. 나쁘지 않지?
이게 면이 금방 끊어져 버려.
와, 진짜?
국물은 괜찮은데 면이 좀 그렇네.
면이?
또 그 중국집처럼 저 씹히는 그게 있어야 되는데 이게 없어요.
질긴 맛이 있어야 살짝. 뭘로 해, 아까님 10개로 팬클럽 고마워요. 예, 먹방이 금방 끝나네요.
면 봐봐, 벌써 사라졌잖아.
면이, 야, 면 먹었나?
아, 면이 너무, 아니, 너무 끊어지면서 양도 너무 조금 늘었어, 이거.
국물 어때?
괜찮다. 아. 부족해.
<laughs>
너무 적당히 먹다 가야 됩니다. 너무 부족합니다, 근데. 여기서 일전에 반성하자, 일단.
오늘 너무 좋아.
여기서 또 잊혀지면 안 된다. 이상 BJ 넉방.